오늘부터는 다시 더워집니다. 태풍의 뜨거운 열기를 밀어 올리면서 또다시 전국으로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됐습니다. 지금 서울을 비롯한 내륙 많은 지역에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서울은 삼십사 도, 홍천 삼십칠 도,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들도 보시면 강릉이 삼십이 도, 안동 삼십사 도, 창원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 삼십오 도를 넘어서는 곳들도 있겠습니다. 지금 중서부 지역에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오전 중이면 모두 그치겠지만 우산은 계속 소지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대기가 불안정해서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 전국 내륙 어디서든 갑자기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벼락과 돌풍을 동반해서 요란하겠습니다. 지금 제십 호 태풍 크로산은 일본 가고시마 남동쪽 해상에 있고요. 내일 밤사이 일본에 상륙한 뒤 동해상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도 우리나라를 피해가긴 하지만 태풍 가장자리에서 만들어진 이 비구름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내일 밤 강원과 남부에서 시작돼 광복절인 모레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태풍과 가까운 동해안 지역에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쉽게 날아갈 수 있는 물건은 없는지 시설물 점검 꼼꼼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